자, 오늘은 전주시 완산구, 여기가 평화동으로 들어갑니다. 전주시 완산구 백제대로 이십 번지 어, 열정아구탕이라고 해서 우리 여성 씨이오 박미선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어, 아구탕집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왜 느닷없이 아구탕집에 나와 있는가 의문을 가지실 건데, 어, 여기가 예전에는 그 아인방이라고 해서 샐러드 뷔페바를 했던 집입니다. 어, 아인방 전주 평화동점을 운영했었던 데인데, 이번에 이제 아구탕으로 그 메뉴를 변경을 했다가 저녁 장사가 영, 어, 부진해 가지고 뭔가 좀 타개책을 강구를 해볼까 하고, 어, 저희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저희가 뭔가 좀 새로운 아이템을 모색을 해볼까 하고 미팅차 내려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기존에 이런 아인방도 그러고 뭐 샤브집들이 테이블에 이렇게 인덕션 렌지랄지 뭐 언더렌지랄지 이런 인덕션 렌지를 많이 쓰는 업소들에서 저녁 메뉴를 고깃집으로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가 문제점이 도출을 하게 돼가지고 역시나 이곳 역시도 점심 장사는 그런대로 이렇게 어느 정도 손님들이 좀 차주는데 저녁에가 영 손님들이 꽈당이라 가지고 저녁에는 어디 다녀봐도 거의 고깃집 위주로 가다 보니까 저녁 장사가 영 시원찮아 가지고 뭔가 좋은 해결책 방안이 없겠는가 싶어 가지고 저희한테 자문을 요청하고 컨설팅을 요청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현재 실사차 내려와 있습니다. 여기는 어 전주시 덕진구 완산구로 들어가죠. 여기가 완산구 어 아구탕 전문점 아구탕집에 내려와 있습니다. 어 뭐 아구탕 뚝배기가 육천구백 원, 그 다음에 아구탕수육, 아구조림, 꼬막비빔밥, 뭐 시래기 아구찜, 어린이 수제 돈가스, 열정아구 이렇게 다양한 메뉴를 이렇게 포진을 해놓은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열정 마산아구탕이라는 이 브랜드를 새롭게 리뉴얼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열정 마산아구탕입니다. 이렇게 해서 가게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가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거의 초대형 매장입니다. 한 이백여 평 되는 매장에 테이블 숫자만 해도 벌써 한 오십 개가 넘어가는 이러한 대형 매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 여기가 아인방이라고 해서 샐러드 뷔페 전문점을 운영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아인방 전주 평화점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각종 시설들이 이렇게 굉장히, 어, 이렇게 웰메이드 수법으로 해서, 어, 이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각 테이블마다 인덕션 렌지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인덕션 렌지, 예전에 샐러드 뷔페 샤브 전문점을 했기 때문에 어, 디포라는 브랜드입니다. 디포라는 인덕션 렌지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돌은 요즘에는 이제 쓰지 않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올려서 받침대 역할을 하기 위해서 돌을 지금 세팅을 해 놓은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각 테이블마다 인덕션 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쪽에는 크게 어린이 놀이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큰 평수로 이렇게 시설이 고급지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는데 오늘 저희가, 제가 오늘 여기 미팅차 내려온 이유는 이제 기존에 이런 샤브집들이 기존에 이렇게 인덕션 렌지가 많이 돼 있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이제 어, 빌트인 방식이라고 하죠. 빌트인 방식으로 이렇게 인덕션 렌지가 설치가 돼 있고, 물론 언더렌지도 있고, 테이블 밑에, 이 테이블 밑에 언더렌지나 밑에렌지라는 그런 브랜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덕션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상부에 뭐 다른 그 후드닥트 시설이 없습니다. 이 집도 역시나. 그러다 보니까 점심 메뉴로서 어떤 이러한, 어, 탕 종류나 샤브로서는, 어, 어떤 매출의 한계점을, 어, 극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곳 역시도 저녁에는 좀 고기 종류, 삼겹살이 됐든 돼지갈비가 됐든 뭔가 고기 종류를 팔고 싶고, 손님들도 그걸 굉장히 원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테리어 자체가 방금 돌아다, 어, 이렇게 둘러보았듯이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고급지고, 그리고 각 어, 이렇게 소형, 대형 룸으로 이렇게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손님들 자체도 아, 여기다가 저녁에 좀 고깃집을 하게 되면은 주차장도 넓고 하기 때문에 모임을, 단체 모임이다 할지 소모임, 가족 모임을 하기가 참 좋을 듯 하다 이렇게 하는데, 일단은 저녁에 고기 메뉴가 없다 보니까 그런 한계점에, 어, 매출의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 유니콘 시스템과 이번에 엠오유를 체결하고 새로운 뭔가 타겟책을 강구하기 위해서 제가 이곳에 내려왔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곳 역시 오늘 시연회를 하기 위해서 제가 임시로 몇 가지 이렇게 샘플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렇게 보면 이제 꽃마리 삼겹살이라고 해서 삼겹살을 제가 직접 정육점에서 이렇게 칼집을 내둘라고 해서 꽃마리 삼겹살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좌측에 있는 것은 요것은 지금 어, 무쇠불판입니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물받이 링이 있습니다. 물받이 링에다가, 어, 요렇게 요것을 올려서 쓰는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요것이 무쇠이기 때문에, 어, 이, 그 디포, 디포 인덕션 렌지에는 반응을 합니다. 반응을 하는데 요 자체를 이렇게 올려놓고는 공중 부양이 되기 때문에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공중 부양이 되는 제품은 언더렌지랄지 밑에 렌지에는 이 제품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는데 역시나 이 디포 인덕션 렌지에는 요런 제품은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 공중에서 떠야 되기 때문에 삼겹살이 제일로 문제가 기름이 흐른다는 겁니다. 기름을 흐르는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요런 것은 기존에 있던 돌판입니다. 기존에 있던 돌판은 어, 뒷면도 돌판이기 때문에 이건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인덕션 렌지나 언더렌지, 밑에 렌지에 이런 돌판 종류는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이 이번에 유니콘에서 어, 야심작으로 출시한 아이에이치 인덕션 heating 방식, induction heating operating이라고 하죠. Induction heating operation 어, 돌판구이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아이에이치에 반응하는 돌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것은 이제 큰 차이점이 다른 것이 없습니다. 제가 한번 뒤집어 까보겠습니다. 제가 요 뒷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제가 실리콘 패드로 잡아서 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뒷면이 요렇게 어, 아이에이치 패드가 이게 서스판이 장착이 돼 있다는 겁니다. 서스판으로 이렇게 뒷면이 돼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이게 반응을 합니다. 어, 요것을 가지고 요렇게 반응하는 걸 보겠습니다. 요렇게 놓고 해야만이 요게 작동이 됩니다. 요, 요것이 반응이 요렇게 작동이 됩니다. 자, 디포 인덕션 불판입니다. 여기에 아까 말한 요 불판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요 불판을 올리게 되면은 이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요게 작동이 되질 않습니다. 이렇게 에러가 뜹니다. 에러가. 그래서 작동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어, 이게 가열이 안 되고 이게 가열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공중에 이렇게 부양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어, 요것을 바로 올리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올리게 되면 이것이 뜨거워집니다. 바로 반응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다시 자능을, 작동을 하게 되면은 요렇게 해서 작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온도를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은 바로 뜨거워집니다. 이렇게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게 요렇게 하는데, 그러면 요 불판은 문제점이 알다시피 삼겹살을 올리게 되면 기름이 흐를 거 아닙니까? 기름이 그러면 이 유리, 강화유리 윗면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자체, 이것은 분명히 반응을 합니다. 반응은 하지만은 이걸로는 삼겹살을 구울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주위에 다 기름이, 삼겹살 기름이 범벅이 될 건데, 그래서 영업집에서는 이걸 쓸 수가 없고, 그렇다면 아까 같이 이 물받이 링을 올려서 써야 되는데, 이런 물받이, 기름받이 링을 올려서 쓰게 되면은 또 반응을 야가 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인덕션 렌지는 그런 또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유니콘에서 새롭게 나온 이 IH 돌판만이 지금 현재로서는 유일한 어떤 타개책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삼겹살이 노릿하게 구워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제가 해보니까 여기까지 제가 잠깐, 어, 동영상을 커트를 하고 다시 했는데 거의 칠, 팔 분, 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고기를 올려서 이렇게 손님 테이블에서 이렇게 구기까지는 분명히 구워집니다. 기름이 짜글짜글 지금 끓어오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름도 좀 티백이고 고기는 노릿하게 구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시간이 좀 너무 많이 걸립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이 정도 달궈질 때까지는 제가 볼 때 여기가 팔까지만 올라가고 있습니다. 팔까지만. 디포 인덕션 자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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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 온도가 팔까지가 올라가서 적어도 한 구에서 십 정도까지 올라가면 좀 더 빨리 구워지지 않나. 이제 그 문제는, 어, 이쪽 회사하고 좀 해서 이것을 올리는 방안을 좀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돌이 이제 달아오르니까, 돌이 어느 정도 달아오르니까 제대로 야가 이제 삼겹살이 이렇게 지금 노릿하게 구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름이 짜글짜글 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 구워진 고기는 드러내놓고 새로운 고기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불판이 단걸, 달궈진 상태에서 얼마나 걸리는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불판이 지금 달궈진 상태, 완전히 달궈진 상태에서 생삼겹을 올려봤습니다. 이럴 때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가를 한번 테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글짜글하니 기름이 끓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기름이, 기름이 벌써 이렇게 끓고 있다 보니까, 삼겹살 기름이 끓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구워지는 속도가 지금 일 분 사십 초, 일 분 사십 초 정도에 이렇게 뒤집기 한 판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돌판을 어느 정도 초벌을, 그 에어를 해서 한 상태에서 올려야 제대로 삼겹살이 이렇게 구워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 집을 해보다 보니까 결국에는 여기에서 인덕션 렌지에서 바로 이런 돌판을 올려서 구워 먹어 본들, 이런 것은 기존에 뭐, 어, 삼팔사팔 돌판이랄지 오공육공 돌판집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집들도 역시나 요즘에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면 고기에서 돼지고기가 됐든 삼겹살이 됐든 갈비가 됐든 간에 고기에서 일단 불맛과 숯향이 좀 나야 되지, 나야 되지, 여기에서 돌판에 구워 먹는다는 것이 이것이 뭐 그렇게 신기할 것도 없고 뭐 새삼스러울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걸로는 좀 힘들지 않겠나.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유니콘 초벌기, 참숯 초벌기를 이용해서 일단 불향과 숯맛을 듬뿍 익힌 다음에 여기에서 손님 테이블에서는 어, 그걸 데펴 먹는 개념으로, 요즘에 뭐 석갈비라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담양식, 뭐 숯불 돼지갈비식으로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요 인덕션 렌지나 언더렌지나 이런 것은 여기에서 데펴 먹는 개념으로 활용을 어, 하자는 것이 어, 맞다고 보여집니다. 데펴 먹는 개념으로 하는 게 맞지, 여기서 손님 테이블에서 어, 삼겹살을 구워 먹어본들 이게 뭐냐면 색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색다를 게. 기존에 그럴 것 같으면 돌판구이집이 얼마나 대한민국에 많이 있습니까? 어? 오공육공 돌판, 삼팔사팔 돌판, 돌판집들이 굉장히 많은데 굳이 여기까지 와서 이 돌판구이를 이렇게 여기에다가 구워 먹을 이유가 어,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뭔가 차별화된 전략을 구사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일 차 어, 유니콘 참숯 직화 초벌기를 이용해서 직화 초벌을 해서 참숯 향과 불맛을 듬뿍 익힌 고기를 손님 테이블에 갖다 주고, 손님 테이블은 여기에서 바로 데펴 먹는 개념으로 시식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좀 더 이제 바싹하게 구워 먹을 사람들은 어, 이걸 이용해서 지금 구워지는 것은 분명히 보여지니까, 구워지는 건 보여지니까 여기에서 자기네들이 입맛에 맞게 더 바싹하게 구워져서 먹을 수 있도록 어, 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집기 한 판을 했습니다. 뒤집기 한 판을 하니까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